안녕하세요. 이번 어라연 정각 정기회원전에 처음 출품하는 유영 김경희입니다. 저는 이번 공통주제 작품을 봉산탈춤으로 작업하였습니다. 봉산탈춤은 황해도 봉산군에 전승되던 탈춤으로 19세기 말 이래로 황해도 서쪽 탈춤의 대표적인 놀이입니다. 국가무형문화재 제17호로 지정되어 있으며 굿거리 장단이 사용되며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탈춤이고 말뚝이, 샌님, 서방님, 도련님, 취발이 등의 탈을 쓰고 공연하여 익살과 웃음을 유발하는 등 현실을 풍자하기도 합니다. 그 근원은 산대도감 개통극에 해서 지역 탈춤에 두고 있으며 지방 관아의 벼슬아치들이 대대로 탈춤의 연행자로 참여하였습니다. 봉산은 황주, 평산과 함께 파력지의 소위 남북직노상의 주요한 장터의 하나로 탈춤 공연의 경제적 여건이 갖추어져 있었습니다. 봉산 탈춤은 다른 지방의 탈놀이에서 끊임없이 영향을 받아들이면서 개량하였고 명수들의 배역과 뛰어난 연기로 주위의 명성을 떨쳤고 19세기 말 20세기 초에 걸쳐 강령 탈춤과 함께 황해도 탈놀이의 최고봉을 이루었습니다.